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오늘, 오늘이. 에, 이제 에, 풍산게르마늄 토양 개량제를 살포한 에, 물탱이와 논밭에서 어, 풍성한 금화규 씨앗을 채취하고, 이제 오늘은 혹시나 해가지고 어, 이 어저귀 씨방을 찾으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에, 저는 아주 알뜰히 에, 채취를 했다고 생각하는 금화규 씨앗이 <laughs> 몇 개가 아직 남은 게 있는데 아주 멋있어서 지금 촬영합니다. 그리고 어, 어저귀 이 씨방이 또 이제 여섯 개 이렇게 또 발견돼서 이렇게 오늘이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존경하는 국민 형제 여러분과 존경하는 농민 형제 여러분과 존경하는 디자인 형제 여러분께 에, 공개해 드립니다. 아, 금화규 씨방 정말 멋있습니다. 볼수록 멋있습니다. 오늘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다섯 송이, 여섯 송이, 여섯 송이 씨방을 또 이제 이렇게 영광스럽게 찾아내서 이제 동영상을 올립니다. 하, 씨방 참 멋있습니다. 볼수록 멋있습니다. 어, 이거는 일 미터가 넘는, 예, 씨방대입니다. 예, 이 씨를 이제 잘 받아서 내년에는 좀 많이, 예, 숨어서 꽃도 공개하고 씨방도 공개하고, 어, 또 멋있는 디자인을 또, 어, 편집해서 또 올리겠습니다. 참, 얼마나 멋있습니까? 참, 자연의 디자인, 자연, 자연에서 빚어낸 천연 디자인. 어, 뭐라고 이름을 붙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참, 오늘 기분 좋은 날입니다. 하, 얼마나 멋있습니까?
에, 풍산게르마늄 토양 개량제를 울탱이 밭에 에, 뿌려서 풍성한 금화규 씨앗을 채취하고 또 오늘 또 어저귀 씨방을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또 발견해서 또 동영상을 올립니다. 별도로 어저귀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금화규를 어, 심은 후로 이렇게 지금 여러 그루의 어저귀를 지금 보게 됩니다. 이런 디자인도 처음 봅니다, 저는. 물론 약초 전문가님들은 뭐 많이 보셨겠지만 저는 약초 전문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처, 이번에 처음입니다. 하, 문양 멋있습니다. 옆에서 봐도 멋있고, 예, 위에서 봐도 멋있고, 참, 볼수록 멋있습니다. 하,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 참 멋집니다. 참 멋집니다. 아, 오늘 금화규 유채 채취마다 씨앗 이 벌어져 가지고 아주 참 멋있습니다. 그, 금화규 시, 씨방도 아주 씨가 보이면서, 어, 씨가 이렇게 보이면서 참 멋있습니다. 금화규 씨방입니다. 지금 벌어져 가지고 이제 땅에 떨어질까 말까 할 아주 단계에 있습니다. 이것도 금화규 씨방입니다. 지금 벌어져 가지고 씨방이 벌어져 가지고 씨가 땅에 떨어질랑 말랑 지금 하는 찰나입니다. 떨어질까 말까 하는 에, 지금 모습입니다.
아, 참 어저귀씨방 정말 멋있습니다.